Going somewhere?
어디 갈 생각이지? 아. 그래서 그래서 언제 하향한답니까 우리 어 리로이는 이씨, 빨리 하향하든가 해야지. 어차피 하향할 거 빨리 해라. 아, 환장하겠네. 난리다 난리 철권판이. 씨. 뭔 또 신캐로 저격해. 깨울 깨울. 야옹. 근데 리로이는 내가 밥으로 하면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맞죠? 어차피 둘 다 막장이라서. 기본기 캐릭으로는 이 저 미친 황금의 저 판정을 이길 수가 없어. 밥처럼 미친 캐릭으로 미친 듯이 나락 써야지. 그래야만 좀 할만하겠네. 이거 안 눌렀는데. 깨울. 자. 야, 좀 이따가 썼는데 일부러. 너 아울. 짠손 자이언트는 안 되네. 꺾어버려.
에이. 이제 뭔가 좀 철권 같네요. 아까 전에 뭐, 뭐가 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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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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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이랬는데. 이, 이제 좀 철권 같은 게임이네. 야, 이것이. 아쿠마, 아쿠마 욕하던 게 리로이로 다 갔네. 이제 뭐 아쿠마 기스 욕하는 사람 없, 없겠네. 전부 다 리로이 욕하겠네. 대단한데.
Round one. Fight.
어허. 어허. 와, 이걸 막다니. 저걸 풀다니.
Round two. Fight.
용, 보디스 마우스야. 문솔트. 어이. 용, 용.
Round three. Fight.
샤이닝. 야. 반격기 좋고요. 이거 공창님 인간적으로 너무 썩었어. 좀 빨리 나가든가. 맞죠?
Round four.
늦게 했으면 피해버리고, 씨. 공창님 존나 쓰레기네. 아무짝에 쓸데도 없네. 우와, 야, 이걸 행보로 피한다고. 파워. 냥. 파워 크로스. 자, 추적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야, 이렇게 존나 이겨봤자 어차피 또 리로이 만나면 질까 아이가. 아씨. 이렇게 이제 리로이하고 또 빠꿀라면 또 개사기 만드는 거 아이가. 빠꿀람. 아니다. 또 이 또 제가 볼 때는 또 이래 하라다 또 위축돼갖고 빠꿀라면 또 존나 쓰레기 만들 것 같아. 요가 먹으려고. 너 이게 좀 개발자의 좀 그거 좀 힘든 점이긴 하네요. 너무 잘 만들면 개사기라고, 너무 만들면 쓰레기라고. 어, 어느 장단에 놀아야 되나. 와, 이거야 뭐야. 예, 밸런스 맞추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K O. Round two. Fight.
황금의 밸런스를 맞춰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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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왕.
Round three. Fight.
와, 이걸 맞냐? 양. 그렇지. 토끼 디디디 구르면 다운잡은 아니지만 또 다운잡. 아, 바로 때려버려. 늦은 자이언트 썼는데, 자이언트 이불로 좀 행각 잡으려고 느리게 썼는데 바로 날라와 버리네.
Fight.
아. 야, 이런 개망.
K O.
Isn't it past your bedtime?
아이씨들 채팅 좀 하이소. 채팅이 하나도 없네. 지금 이 린토엠 방송 아니라고 이거. 철권이면 씨 방송을 채팅을 봐야지 씨. 뭐 아이템 기다리고 있나 씨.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사람은 사십 명인데 채팅이 하나도 안 올라온다. 아, 집중해. 게임을 보고 있는 겁니까? 내 얼굴을 보고 있는데 내, 나, 나를 너무 집중하면 안 되는데.
Round one.
나만 바라봐. 야, 행이동해갖고 때려버리네. 와장짱 짱. 그렇지. 아, 저 이타 씨. 어허. 냐옹.
Round two. Fight.
그렇지. 보디스 마스야. 깔끔하게 보디스 마스야.
야옹. 야옹. 아, 야, 이게. 야옹.
Round three. Fight.
샤이닝. 찍고. 땅땅. 땅땅. 하단. 빠드득. Game over. 아, 편해. 리로이 하다가 니나 하니까 왜 이리 편하냐. 야, 원래 니나도 내 힘들어 하거든요. 근데 리로이 하다가 니나 하니까 니나도 편해 보인다. 아씨. 아니, 씨, 뭐, 리로이는 뭐 들어가려면, 흐, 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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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라고, 씨. 아, 존나 힘드네, 리로이.
Round one. Fight.
앙, 앙. 우당땅땅, 와장짱짱. 아.
Round two. Fight.
와. 용. 땅땅, 땅땅 치킨이다, 이야.
Round three. Fight.
알, 알. 와, 이걸? 샤이닝. 알, 알. 앙.
You win.
알, 알, 알. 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따라란, 따라란, 따, 쿵딱딱, 쿵딱딱, 다리다리다리단. 아, 아.
Round one. Fight.
하. 야! 아, 나도 보디 썼는데, 이씨. 아.
K O. Round two. Fight.
그렇지, 마법의 보디스 마드야. 땅땅. 자이언트 좋아요. 아. 냐옹.
Round three. Fight.
어야.
Perfect. Round four. Fight.
그렇지, 마법의 보디스 마드야. 쿵따 원투 호박추. 그렇지, 끝났죠. Moonsault.
Perfect.
근데 내가 봐도 저 문설트는 좀 사기인 것 같아. 어. 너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나오냐. 아, 아, 늦게 썼다. 이런. 아야. Better get it now.
Goodbye.
Goodbye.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이런 goodbye. 나나나나나나나나 날 좋아하잖아. 도르리랍두루 포카리 스웨트.
Round one. Fight.
어야. 앙. 땅땅. 풀 수가 없지. 머슬버스터스. 머슬버스터는 풀 수가 없지. 냐옹. 파워 크라스.
K O.
파워 크라스.
Round two. Fight.
어야.
와, 이걸 풀었다고? 그렇지. 아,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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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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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겼으면 됐다. 이겼으면 됐다.
Round three. Fight.
카운터 좋아요. 알. 우와우. 찹찹이. 마무리. 마무리.
You wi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Round one. Fight.
요잉. 오야. 밥상. 아이씨. 자이언트. 그렇지. 병자연 놀라. 일어나자마자 바로 자이언트. 아야, 역시 자이언트로 더블. 자이언트가 더블. 맛있어. 더블 자이언트.
Fight.
썸스톤 발 존나 세이.
Perfect.
tum스톤 존나 세이.
Round three. Fight.
그렇지. 아, 너무 늦었다. 냥. 찹찹이 벽까지 갈라나? 아, 이게 이게 아 좀 애매하네. 아, 파워 크라스야. 네네네네네네네. 다시 철권 끝나고 딱 접속했는데 파란색 아이템이 들어와 있으면 좋겠다.